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 Sometimes you make me cry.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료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네. <laughs> 저는 그동안 전쟁과 평화를 완독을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읽은 것들부터 보여드리면 1부, 2부, 3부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 그 안에 또 챕터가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전쟁과 평화는. 그래서 왼쪽에는 메인 스토리를 간단하게 적고 오른쪽에는 그 챕터에서 인상 깊은 문장을 하나씩 썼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회색 펜으로 무엇에 관한 이야기인지를 간단하게 옆에 적어봤고요. 전쟁과 평화 같은 경우에는 1권부터 4권까지 굉장히 많은 내용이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기록해 놓지 않으면 정말 다 까먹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진짜로 요약해가지고 대충 무슨 얘기가 나왔는지 큰 얼개의 스토리만 요약해서 이렇게 적어놨고, 네, 똑같이 옆에다가 문장을 필사를 했습니다. 3권에서 되게 인상 깊었던 부분이 되게 많았는데 전쟁과 평화 3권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요거였어요. 이제 충분하다 인간들아, 그만둬라, 정신 차리란 말이다. 이게 이제 전쟁을 끝내지 못하는 이 러시아와 프랑스 이 전쟁에 관해서 묘사하는 부분인데 그냥 현대 사회에서도 뭔가 이렇게 자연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 것만 같은 느낌?
그래서 일전에 1권은 이런 식으로 좀 조잡하게 <laughs> 정리를 했다면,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보기 좀 힘들겠다 싶어서 이후부터는 이렇게 좀 구역을 나누어서 좀 깔끔하게 필기를 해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더 깔끔해졌죠? 이렇게 필사를 하면서 독서를 기록하면 굉장히 그 스토리를 헷갈리지 않게 잘 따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권에서는 저는 마지막 부분 4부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로스토프가의 젊은이들이 나오는 장면이 있거든요. 되게 청춘 영화 같은 느낌? 그래서 되게 명랑한 느낌이 있어요. 제가 항상 그 도스토예프스키 카라마조프가 형제들을 얼마 전에 읽었고 전쟁과 평화를 그 뒤이어서 바로 읽었는데 톨스토이와 도스토예프스키를 뭐 굳이 비교를 하자면 톨스토이 쪽이 조금 더 명랑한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봤더니 일단 그 성비? <laughs> 캐릭터의 성비가 좀 그 톨스토이 쪽이 좀 더 균형이 있고 아무래도 사랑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대중적인 소재라고 해야 될까요? 네, 물론 카라마조프와 형제들도 분명히 좀 통속적인 부분, 그러니까 대중적인 부분이 있지만 조금 무거운 주제를 상대적으로 다루고 있다. 그러니까 무거운 주제라는 게 뭐 어떤 게 더 가볍고 무겁다를 떠나서 사람들이 읽기에 조금 더 철학적인 질문을 딥하게 던지는 느낌? 그러니까 카라마조프와 형제들은 뭐 선과 악, 뭐 신의 존재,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탐구하고 있다면 전쟁과 평화는 그래, 인간으로 태어나서 어떻게 사는 게 맞는 거지? 어떻게 우리는 살아야 되지? 뭐가 중요한 거지? 이렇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던진다는 느낌 때문에 훨씬 더 산뜻한 마음으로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읽었던 안나 카레니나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저는 도스토예프스키도 이 작품도 정말 좋아했지만 톨스토이 쪽에 조금 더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10월에 읽었던 책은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였어요. 아까 앞에서 보신 것처럼 챕터가 13개로 나눠져 있어서 하루에 한 챕터씩 봐서 한 열흘에서 한 2주 사이 이렇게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 같은 거는 이 책의 그 중간중간에 있는 그림을 이렇게 따라 그렸는데 전체적으로 약간 통일감을 줄 수 있어서 마음에 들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렇게 썼는데 많은 분들이 뭐 하루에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이렇게도 쓰시는데 이렇게 하면은 맨날 맨날 쓰기가 정말 힘들고요. 그래서 저는 그 필사 모임을 할 때는 재밌어서 씁니다. 온라인 필사 모임을 할 때는 이렇게 짧게 짧게 쓰는 거를 더 선호해요. 그래야 매일 할 수 있고 그래서 네. 그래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의 문장을 한 문장을 골라서 적었고 그 다음에 일요일까지 쓴 다음에는 간단하게 리뷰를 이렇게 적었습니다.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에 대한 저의 리뷰는 간디처럼 싸우는 법 챕터가 가장 인상 깊었다라고 적었네요. <laughs> 아무래도 제가 2012년도에 인도를 간 적이 있었고 그리고 불교를 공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뿌리가 뭐 네팔, 인도 이쪽에 있기 때문에 그쪽에 좀 관심이 많고 이 책에서는 13명의 철학자에 관한 설명이 나오지만 제가 느낀 거는 이 저자 자신이 이 책에서는 가장 돋보이는 철학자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 글을 쓰면서 되게 재미있게 썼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읽는 사람도 되게 신명이 났고 이 익스프레스가 이제 기차잖아요. 이 기차가 주는 어떤 낭만과 여운이 이 사람이 설명하려는 어떤 철학과 결합됐을 때 고루하고 지루할 수 있는 철학 얘기를 굉장히 위트 있게 완성했다. 그래서 기차 여행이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여행 에세이 같은 느낌도 있었고 기차를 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네, 호주는 기차가 없어서 <laughs> 철도보다는 사람들이 비행기로 이동하거나 아니면 차로 이동을 해서 기차를 너무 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 인도 얘기 파트에서 이제 바가바드 기타 얘기가 나와요. 거기서 바가바드 기타를 인용을 하는데 거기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내게 노력할 권리가 있지만 반드시 그 노력의 결실을 취할 권리는 없다. 절대로 보상받기 위해 행동에 나서지 말 것이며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기를 바라서도 안 된다. 네. 정말 이 문장을 보고 너무 공감이 가서 바가바드 기타를 언제 꼭 읽어봐야겠다라고 계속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언젠간 읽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종이책으로 구매하면 좋았겠다. 사실 이 책이 이렇게 두꺼운지 몰랐어요. <laughs> 500페이지가 넘는 그런 나름의 벽돌책이었는데 전자책으로 한 챕터씩 읽다 보니까 두꺼운 걸 몰랐고 구성이나 이런 것도 너무 좋고 인터넷으로 봤을 때 책도 예뻐서 소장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데블 호텔의 유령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도 했는데 아직 읽진 않았어요. 근데 조만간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전쟁과 평화 4권을 다 읽었는데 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저번 주에 다 읽었나? 근데 이렇게 빈 페이지로 남겨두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책을 다 읽고 나니까 적기가 굉장히 귀찮아져서 계속 빈 페이지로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4부에서는 정말 피에르의 얘기가 굉장히 인상 깊었고, 피에르가 이제 전쟁에 참전했다가 포로가 돼서 사형장에서 끌려다니면서 간신히 간신히 자기 목숨을 부지하는 그 과정의 얘기가 정말로 흥미로웠어요. 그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이 떠오르기도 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나타샤와 그 공장영의 마리아 사이의 어떤 우정, 여성들의 우정을 다룬 부분, 그 부분에서 느껴지는 어떤 강인함, 연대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흥미롭게 읽어서, 전쟁과 평화는 진짜로 안나 카레니나는 제가 막 꼭 읽으세요 막 이 정도는 아닌데, 저는 전쟁과 평화 같은 경우에는 꼭 시간 들여서 한번 읽어보세요 라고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네. 그리고 10월에 바로 뒤 이어서, 그러니까 저는 좀 대중이 없어요. 규칙을 정하고 독서노트를 쓴다기보다 그냥 그때그때 생각나는 거를 이렇게 적고 좀 여의치 않으면 이렇게 여백을 남겨놓고 이어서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2주차 위크 2에 이렇게 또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를 썼고, 완독을 한 다음에는 요 주에는 제가 좀 바빴어요. 바빠가지고 책을 새로 읽지 못하고 그동안에 읽었던 책을 다시 이렇게 들춰보면서 그때 하이라이트를 했던 부분을 다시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연년세세라든지 이제 필사 모임에서 하나씩 올라오는 책 중에 제가 읽었던 책, 근데 도무지 기억이 <laughs> 나지 않는다, 다시 한번 들춰봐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책 중에 하나가 이제 연년세세였고, 밝은 밤도 이제 제가 읽었는데 정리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내용을 정리하고 독서노트도 써보고 싶은데, 일단은 지금 읽고 있는 책도 있고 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만 이렇게 적어두었습니다. 3주차에도 마찬가지로 새로 책을 읽을 여유가 없어서 황현산의 사소한 부탁이라는 책을 중간중간 읽으면서 이렇게 필사를 했습니다. 이 사소한 부탁도 칼럼을 모은 책이기 때문에 글 한 편당 내용이 굉장히 짧아요. 근데 밀도는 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짧다고 해서 결코 후루룩 읽을 수 없는. 네. 그리고 필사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뜻밖의 좋은 일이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네. 근데 저는 막 그 정도로 좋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책 자체를 제가 판단할 수는 없지만 어떤 저와의 결? 이런 거는 이렇게 완벽하게 맞진 않았지만 그래도 잘 읽었다. 좋은 문장이 많아서 이렇게 필사를 했고, 그리고 11월에 이렇게 전쟁과 평화를 내가 기어코 <laughs> 완독을 하겠다라고 해서 읽어야 할 책 목록에 전쟁과 평화만 넣어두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요만큼 필사를 했고요. 요때는 좀 시간이 많았나 보네요. <laughs> 많이 필사를 하고 옆에 메모도 이렇게 깨알같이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전쟁과 평화와 뜻밖의 좋은 일을 같이 읽고 있는데, 이렇게 같이 책을 읽고 있을 때 일어나는 경험 중에 하나는 이 두 책이 이렇게 교집합 같은 부분을 발견할 때가 있는 거예요. 가령 왼쪽의 전쟁과 평화에서 나타샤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슬퍼하고 있는 도중에 이제 엄마 또한 슬픈 일, 아들을 잃는 그런 슬픈 일을 겪고 그 사람을 위로하면서 나의 상처를 치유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뜻밖의 좋은 일에서 분리는 이토록 고통스럽지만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다는 것, 사랑이야말로 우리에게 환원할 수 없는 가치를 부여한다는 것, 이 이야기가 이 전쟁과 평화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와 너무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같이 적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은 별것 없다, 사랑하면 된다. 아, 정말 훌륭하다. 이 전쟁과 평화의 이 한 줄 문장. 네. 제가 아까 전에 전쟁과 평화는 조금 더 산뜻하고 담백한 마음으로 읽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지점이 바로 여기예요. 네, 그냥 이 책이 뭘 말하고자 하는 거지? 라고 구태여 생각할 필요 없이 굉장히 명징하게 메시지를 던지고 있고, 모든 사람들이 어떤 궁금해하는 자유와 행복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서 거기에 대한 인사이트를 끊임없이 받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다 읽었는데 읽은 날짜를 적지 않았네요. 이 황정은 소설가의 일기라는 에세이인데 되게 좋았어요. 저는 다 모든 분들이 꼭 읽어보시길 일독을 권하고요.
저는 지금 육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아, 이런 이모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황정은 작가님이 의외로 에세이를 쓰시다니 이런 의외의 지점을 느꼈는데 읽다 보면 소설가로서 왜 글을 쓰는지, 어떻게 글을 쓰는지, 왜 소설을 쓰는지 이런 이야기들이 구구절절 나와 있다기보다 소설가 개인의 어떤 자전적, 개인적 경험을 녹여서 굉장히 깊이가 있었고, 쿠키를 먹는 것처럼 읽을 수 있는 일기를 목적하고 썼다라는 구절 자체가 이 책의 의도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이렇게 적었어요. 그러니까 쿠키를 먹지만 그 쿠키를 먹고 나서의 그 여운은 굉장히 오래 남는 <laughs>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아디아샨티의 깨어남에서 깨달음까지라는 책이 있어요. 마음에 관해서도 시종일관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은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말이 없잖아요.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심장이나 간이나 콩팥처럼 이렇게 실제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생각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생각보다 뭔가 좀 더 포괄적인 개념인 것 같고, 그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읽어도 좋을 것 같고, 깨달음은 평범함 속으로 죽는 것이다, 이런 표현도 너무 멋있어서 적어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다가 갑자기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가 기억이 나서 거의 마지막에 보면 그리고 그들은 행복하게 살았다라는 챕터가 있거든요. 유발 하라리가 1년에 6개월은 명상 수련센터, 수도원 같은 데 들어가서 명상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묵언수행도 하면서, 지금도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책과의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을 다시 읽어보면서 이렇게 정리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사피엔스 안 읽어보셨다면 사피엔스도 순서대로 읽을 필요가 없는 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껍지만 흥미로운 챕터부터 하나하나씩 읽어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책일 거라고 확신을 <laughs> 못하지만 네. 그리고 여기는 오늘 제가 필사한 책입니다. 김초엽 작가의 방금 떠나온 세계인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책이라 제가 굳이 너무 좋아요 라고 <laughs> 할 필요도 없거니와 아직 다 읽지 않았지만 재미있게 읽고 있습니다. 아껴 읽고 있습니다. 책도 워낙 예쁘게 잘 만들어져서 소중하게 붙잡고 읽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다 읽고 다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간간히 인스타그램에 독서노트하고 간단한 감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계정을 팔로우 하시면 네. 그래서 저희 독서노트는 이제 요만큼이 남았습니다. 올해 안에 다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네, 최대한 올해 안에 다 써서 내년에는 새로운 독서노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